그리고 최근에 페미니즘 표방하는 유튜브에 이재명 후보가 출연해서 지지율 빠졌다. 여기 나가라고 한 당내 페미는 누구냐. 이런 식의 반응이 있잖아요. 이게 대선에서 가장 나쁜 반응이에요. 지지층을 위축시키고 분열시키고 후보의 결정을 누군가에 의해서 휘둘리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. 이게 더 나쁜 거예요. 사실 이대남이 radical 페미니즘에 가진 반감은 그 자체로 이해해줘야 돼요. 이해해줘야 되는데 모든 계층, 모든 세대가 자기들만의 박탈감, 자기들만의 고충, 자기들만의 갈증, 갈등이 다 있어. 이대남만 있는 게 아니야. 근데 후보는 모든 세대, 모든 계층을 다 상대해서 밸런스를 잡아줘야 되거든. 이대남의 고충만 붙들고 있을 수는 없어요. 더구나 갈등이 있으면 어디든지 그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는 게 이재명 스타일이에요. 이재명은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? 해방 이후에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계곡장사. 그거 왜 이재명만 해결할 수 있었어? 굉장히 첨예한데 그 한가운데 들어간 거예요. 그 갈등의 한가운데까지 들어가는 용기, 지혜, 설득, 진심 그런 거 대통령한테 바라는 거 아니야? 근데 지금 이대남에 불리할 것 같으니까 얍삽하게 피하라는 건가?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. 후보가 결정을 하기 전에는 참모도 그렇고 지지자도 그렇고 이렇게 해야 된다, 저렇게 해야 된다. 서로 막 자기가 맞다고 난상 토론도 하고 막 이러쿵 저러쿵 하는 게 당연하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후보가 딱 결정을 하잖아요. 그때부터는 후보가 옳은 거예요. 그 결정을 옳게 만들어내야 하는 거예요. 후보가 신인이 아니, 아니니까 어떤 결정에는 결함이 일부 있을 수도 있잖아. 그걸 메꾸는 거야, 지지자들이. 그래서 옳게 만드는 거야. 조용히 해, 그러니까.
어, 설득력 있는 것 같은데.
네.
좀 예, 받아들여야 돼요.
결정하기 전에는 난상토론 있어도 돼요. 이러쿵 저러쿵 하고 논평하고 막 잘난 척해도 되거든?
좋은 내용 같아요.
결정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후보가 옳은 겁니다. 왜? 다 같이 옳게 만들 거니까. 정신 차려!